개신교의 경전은 주로 성경에 국한됩니다. 개신교는 성경을 신앙과 삶의 유일한 권위로 간주하며 성경의 내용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해하고 실천합니다. 아래의 개신교에서의 경전의 종류와 그 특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 성경, Bible. 1.1. 구성. 개신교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어 있으며 총 66권으로 구성됩니다. 구약 39권으로 히브리어로 기록된 성경의 부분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시편, 이사야서 등이 포함됩니다. 신약 27권으로 그리스어로 기록된 부분입니다. 복음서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 사도행전, 바울 서신 등이 포함됩니다. 1.2. 주요 내용. 구약, 창조 이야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율법, 예언서, 시가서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하나님과의 관계, 구원 계획 등을 다룹니다. 신약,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가르침, 초기 교회의 설립, 사도들의 전도 등을 다루며 구원의 메시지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1.3. 특징. 신구약의 일관성. 개신교는 구약과 신약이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강조합니다. 개인의 성경 읽기 강조. 개신교는 성경을 개인이 직접 읽고 해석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이는 오직 성경, Sola Scriptura이라는 원칙에 기반합니다. 해석의 다양성. 성경 해석은 교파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각 교단의 신학적 관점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2. 교리서 및 신앙문서. 2.1. 신앙고백서. 여러 개신교 교단에서는 신앙의 내용을 정리한 신앙고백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Westminster Confession of Faith, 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Heidelberg Catechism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서는 신자들에게 교리적 기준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2.2. 교회 문서. 각 교단의 공식 문서나 선언문이 있으며 이는 특정 주제에 대한 교회의 입장을 정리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회적 이슈나 윤리적 문제에 대한 입장을 담고 있습니다. 3. 결론. 개신교의 경전은 주로 성경으로 구성되며 구약과 신약의 내용을 통해 신앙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또한 신앙고백서와 교회 문서가 신자들에게 교리적 지침을 제공하며 개인의 성경 읽기와 해석을 강조합니다. 개신교는 성경을 삶의 유일한 권위로 여기며 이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실천하려고 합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